Along with. 첫 번째 문장 일단 밑줄 치고 시작할게. Along with부터 문장 끝까지. Anymore까지. 치고 여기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어. Along with 뭐뭐와 함께. Small 작은 everyday 일상의 아이템 물품 작은 일상 물품들과 함께 much가 뒤에 bigger 비교급 꾸며주는 비교급 강조부사지. Very 오면 안 되겠지. 훨씬 더 큰 things 것들도 can also 또한 be upcycle upcycling 될 수 있다. Even 심지어 old building 오래된 건물조차도 말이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That cannot be used 사용될 수 없는 for their 그들의 original 원래의 purpose 용도로 anymore 더 이상 사용될 수 없는 건물조차도 말이다. The German government 그 독일의 정부는 showed us 우리에게 보여줬어. 이제 excellent 훌륭한 example 사례를 of this 이것에 대한 with a former 이전에 이제 steel plant 철강 공장 이전에 철강 공장의 그 사례를 보여줬대. 훌륭한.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꾸며주죠. 화살표. Closed 문 닫은 in 1985년에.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former부터 문장 끝까지. 여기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어. 서술형 대비. Rather than부터 또 문장 끝까지도 밑줄. 얘도 서술형 대비. 뭐뭐하기보다는 rather than destroy 파괴하기보다는 plant building 그 공장 건물을 부수거나 and destroy 1번 V 1번 abandon V 2번 병렬됐지. Abandon은 버리다라는 뜻이야. 그 entire 전체 facility 시설을 버려두기보다는 그들은 decide 결정했어. Decide 항상 뒤에 to 받지. Give it 그거한테 뭐뭐에게 뭐뭐를 뭐뭐에게 뭐뭐를 간목진목이지. I O D O give 수여동사니까. 그것에게 새로운 meaning 의미를 부여하기로 결정했다. As 뭐뭐로서. A series of는 일련의 연속적인 뒤에 당연히 복수명사 와야 돼. A series of는 그래서 structure에 s 잘 붙었지. 일련의 useful 유용한 public structure 공공구조물로서 그것에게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로 결정했다. Many of the building 건물 중 많은 것들이 이제 keep 유지하다. 그들의 original shape 원래 모습을 유지했는데 but 그러나 연결사 네모 세모하고 receive extra 추가적인 equipment 장비가 이제 receive 설치되고 그 다음에 new design, 새로운 디자인도 설치됐다. In their 그들의 surrounding 주변 area 지역에. For instance 예를 들면 연결사 네모하고 old gas tank 오래된 가스 탱크는 이제 become 되었어. pool 수영장이 되었어. For diver들을 위한 pool. Concrete wall 그 콘크리트 벽들은 of iron storage 철 저장하는 타워의 콘크리트 벽들은 동사 were turned into 바뀌었다. Ideal 이상적인 그런 training field 훈련장으로. 누구를 위한? Rock climber 그 암벽 등반가들을 위한. Can you believe 너 믿을 수 있니? A building 그 건물이 for melting metal 금속을 녹이는 전치사 플러스 ing 잘 왔고 melting이 녹이다. 금속을 녹이는 그 건물이 believe 뒤에 a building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쳐놔야겠지. 이게 지금 believe 꾸며주는 that절 생략된 거고. 금속을 녹이는 그 건물이 주어는 a building s, 단수니까 is 잘 왔지 v, 이제는 a viewing 보여주는 viewing이 뒤에 플랫폼 꾸며주지. 전망대. With a gorgeous 멋진 360 degree 이제 360도 view를 경치를 보여주는 전망대라는 거 너 믿어지니? The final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요거는 이제 문장 삽입. The final result 최종 결과물은 is landscape park 뒤스부르크 landscape 환경 공원이다. 뒤스부르크 It has 그것은 almost 거의 570에이커 땅 면적이야. 땅을 가지고 있대. Filled with가 앞에 꾸며주지 화살표. 분사야 pp. With garden 정원을 가진 그리고 또 cycling path 자전거 길도 있고 pretty light 예쁜 빛도 있고 at night 밤에 in addition to 뿐만 아니라 its 그것에 creatively 창의적으로 어딨어? Repurpose 개조된 빌딩 빌딩뿐만 아니라 this park 이 공원은 이 다음 문장 전체 밑줄. 이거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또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어. 이 공원은 prove 증명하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It's it to 가주어 진주어 나오지. It's possible 가능하다고. To preserve 뭐 보존하는 거. The heritage 유산을 보존하는 거. Place 장소의 유산도 보호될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한다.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이제 environment 환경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when artist when부터 문장 끝까지 일단 밑줄 치고 예술가들이 added add 더할 때 그들 자신의 creative 창의적인 터치 손길을 더할 때 things 사물들이 근데 주어 꾸며주는 that은 동사 앞까지 가로치라 했지. 동사 are 잘 왔네, 복수. Most 대부분의 사람들이 consider 여기는 junk라고 쓰레기라고 여기던 사물들이 are reborn 다시 태어나다. As beautiful work 아름다운 작품으로 예술 작품으로 다시 태어난다. The giant picture 부터 문장 끝까지 줄. 서술형 대비. 거대한 그림들. Made가 앞에 꾸며주지, 화살표하고. From trash 쓰레기로 만들어진 by environmental artist 환경예술가 탐 데이너에 의해 쓰레기로 만들어진 거대한 그림들은 결국에는 주어의 핵은 pictures잖아. 복수니까 동사 are로 잘 받았지. One of a kind 그런 종류 중 하나다. 여기서 one of the kind 뭐겠어? 독특한이라고 밑에 써놓으면 돼. 독특하다는 소리지. 그런 류라는 게. Up close 가까이 보면 these brightly 그런 뭐 밝게 these brightly colored 밝게 색칠된 creation 그런 작품들은 look like 뭐뭐 같아. Mixed up mess of broken plastic broken 조각난 플라스틱과 그리고 unwanted 버려진 toys 장난감 and 그리고 bent 휘어진 wire 선 등 어쨌든 것들이 mixed up 동사 mixed up 한데 섞이다. 한데 섞인 것처럼 보인다. Mass 모두 mass. 즉 이게 뭔 소리야? All thing 모든 것들은 모든 것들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all things 꾸며주지. Cannot be recycled 재활용될 수 없는 그 것들. From farther away 멀리서 farther away 멀리서 보면 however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그들은 appear to blend 뭐 조합되어 가지고 조합하다 blend 함께 조합해서 into marvelous 놀라운 landscape 풍경 또는 다른 painting 그림처럼 보인다. There is 유도부사지. 수일치 뒤에 한다 했어. There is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는 서술형 대비. 다음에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고. There is 있다 수일치 뒤에 나지. An이니까 there is 잘 받았네. 예술가가 있어. Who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Who show 보여주는 that부터 문장 끝까지 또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뭘 보여줘? Even 심지어 disposable 이런 일회용 컵이 can be reused 재사용될 수 있다고. As artistic 예술적인 material 재료로 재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예술가가 있다. For years 수년간. 이렇게 그냥 시간에 막연하게 s 붙으면 무조건 for로 받아야 돼. Gwyneth Rich 이 사람은 has turned 바꾸었다. 커피컵을 into brilliant 멋진 art exhibit 전시품 미술 전시품으로 바꿔왔다. 그다음에 after a cup 컵이 is used 사용된 후에 by someone 누군가에 의해서 she 그녀는 paint 칠했어. A unique 독특한 디자인을 on it 그것에다가 and 그 다음에 아까 paint v1 hangs v2지. 매달아놨다. It 그것을 with many other 많은 다른 painted 뒤에 cups에 화살표 해주는 또 pp고 과거분사. 칠해진 컵들과 함께 매달아놨다. In front of a window 창문 앞에다가 또는 pretty background 예쁜 배경 앞에. Those work 이런 these work 작품들은 from Rich랑 Denial으로부터 이런 작품들은 주어의 핵이 works지. 동사 are로 잘 받았고 not only A but also B 나왔지. Pleasing to the eyes 눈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but they 그들은 naturally 자연스럽게 provoke 유발하다. An interest 관심을 유발한다. 환경에 대한 관심을.
그다음에 환경, 아, conservation 보존에 대한 관심. in people 사람들 안에 있어서 환경 보존에 관심을 유발한다. 그다음에 as you can see 너가 볼 수 있듯이 as 뭐뭐 듯이라고 해석되겠지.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생각은 has the power 힘을 갖고 있어. 어떤 힘? to가 앞에 꾸며주지. Make many 많은 positive 긍정적인 change 변화를 만들 힘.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있어서. 다음 by부터 반점까지 밑줄. 얘는 빈칸 추론. By giving old product 오래된 제품에 more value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함으로써 we can 우리는 lessen 줄이다. 줄일 수 있어 양을 waste 쓰레기 양을 줄일 수 있다 in a way 방식으로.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That is even 심지어 even more 더 eco-friendly. Even 비교 강조부사지. More 나왔으니까 더 친환경적인 than recycling 재활용보다 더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쓰레기 양을 줄일 수 있다.